우리가 혼자인 거 괜찮아. 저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안 괜찮거든요.
네.
혼자 있는 게 너무 창피했거든.
네. 나는 방구석에서 혼자 있는데 아 얘네들이 이렇게 좋은 곳 가고 대낮에 나는 여기 방구석에 있다 이런 게 생각하니까 아예 우리가 살면서 혼자가 되는 시간이 많잖아요.
맞아요.
이연님 책 보니까 그 퇴사를 할 때 그리고 그 퇴사하는 기간에 또 이별도 해가지고 그 완전히 홀로가 된 거잖아요.
응. 맞아.
그게 혼자 있는 시간이 또 많아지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어떤 걸 하면 좀 좋은지.
혼자랑 친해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회활동하는 것도 사실은 사회화하는 거고. 근데 그런 거에 나를 너무 많이 내주다 보면 내가 나 자신을 너무 모르게 되고 내가 나와 친해질 시간이 없더라고.
음. 음. 아.
그래서 그 고독이라는 게 나와 관계를 맺을 시간을 확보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요즘에는 달력에 그렇게 써놨거든요.
네. 음.
아티스트 데이트라고 일요일을 쭉 써놨어요. 그래서 그날은 내 안에 있는 아티스트를 즐겁게 해주는 날인 거야.
음.
어, 전시회나 자전거를 탄다든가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를 한번 해줘.
음. 음.
그러니까 나랑 연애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데 우리가 되게 친해지면 잘 못 해주잖아요.
음. 음.
자기 자신은 그거보다 더 미루기 쉬운 것 같거든요.
네.
연인보다도 뒷전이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네.
저는 이제 제가 꽃 좋아하니까 저를 위해서 꽃을 사는 하루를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공허해지거나 소진되는 느낌이 있을 때가 내가 채워지지 않을 때, 혹은 내가 나와 너무 소원해질 때, 그래서 내 상태가 어떤지 돌보지 못할 때 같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럴 때 나를 돌보죠.
네네네.
나를 소중히 하는 거죠.
헉! 의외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 산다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자기를 돌보는 시간을 갖지 않은 사람 되게 많거든요.
저는 그게 그거 같아요. 우선순위에서 내가 항상 밀리는 거야.
아, 맞죠, 맞죠. 그러고, 음, 음,
나보다 이 일이 먼저고 이 친구의 일정이 먼저고 항상 이런 식인 거야. 근데 그 우선순위에 나를 강제로 넣는 거죠. 일주일에 한 번씩.
음, 그게 매번이면은 너무 이기주의자가 되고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응.
일주일에 뭐 두 번? 아니면 하루에 어느 시간 정도는?
어.
그런 식으로라도 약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혼자 있을 때 두려웠던 적은 없어요? 전 처음 혼자여서 두려웠던 적이 이십 대 초반에 한 번 있었거든요. 제가 호주에 있을 텐데 제가 시드니에 먼저 갔다가 퍼스로 이사를 갔어요. 시드니에 친구들이 많았는데 퍼스에는 제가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그 당시에 사귀었던 여자친구랑 같이 간 거예요.
그치.
근데 여자친구가 한국에 일찍 돌아가게 됐어.
응.
그러니까 완전히 낯선 도시에 갑자기 저 혼자가 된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너무 외롭고 그래서 진짜 그때 막 공원에 가만히 앉아있는데 막 눈물이 났어요.
음, 그치.
<laughs> 그때 제가 그래서 처음 했던 게 친구를 사귀는 거는 내가 맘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홀로 보낼 수 있는 거를 해야겠다.
음.
그래가지고 저는 장난감을 샀어요. 그 장난감 중에 하나가 스케이트보드야.
더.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때 취미 생활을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혼자 할 수 있는 취미 생활. 스케이트보드 하면서 바닷가 가고 이런 게 혼자 있을 때 적적할 때 하는 일이었고, 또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좋은 재료로 요리를 하는 거.
덜 막막하네. 맞아. 그 나를 생각하는 과정이지.
네네.
처음부터 끝까지.
네. 왜냐면 요리가 중요한 게 음식을 먹는 시간에 솔직히 한 십오 분이면 먹잖아. <laughs> 근데 그거를 재료를 사갖고 와서 만드는 거, 그리고 그거를 설거지하고 치우는 거 합치면은 음식을 정말 즐기는 시간보다 한 세 배, 네 배 정도는 더 많이 들어요.
맞아. 음, 진짜.
근데 그 노력을 내가 나한테 드리는 거죠.
맞아.
네.
내가 먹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만들잖아.
음.
해로운 거 좀 덜 넣고 내가 좋아하는 걸로 꾸리고. 그러니까 나 자신과 되게 밀접하지 않을 때 뭔가 피폐하다는 느낌이 들거든. 근데 요리하기 시작하면 되게 그 리듬이 빨리 돌아와. 어, 요리가 진짜 그거의 결정체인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사랑의 결정체야. 그 외로웠던 그 순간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음.
저도 딱 생각난 게 초등학생 때 시내를 혼자 딱 걷고 있는데 시내를 혼자 걷는 경험이 처음인 거야.
음.
근데 진짜 이상한 감각인데 너무 부끄럽더라고.
음.
그 주위를 둘러봤는데 다 둘이 같이 다닌 거야.
오.
너무 외로워서 그냥 걷지를 못하고 서 있었어.
네.
혼자 있는 게 너무 창피했거든.
네.
근데 그 한 번의 창피를 딛고 나서 그 다음에도 그런 혼자 있는 게 엄청 막막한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음.
이를테면 고이 때 서울 애들은 그림 얼마나 잘 그리는지 보자 하면서 노량진에 상경을 해서 노량진에 있는데 이모가 도시락 싸주셨는데 다른 서울 애들은 도시락 되게 엄마가 싸줘서 예쁘고 맛있는 거 많은데 이모가 나 깍두기밖에 안 싸준 거예요.
음. 어. <laughs>
밥이랑 깍두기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거 진짜 심각하지 않아?
응. 응.
내가 그거를 내가 그걸 뚜껑을 열었는데 옆에 있던 그 서울 미술학원 애들이 반찬 같이 나눠 먹자 이러는 거야.
멸치볶음이라도 넣어주지.
<laughs> 너무 막 진짜 무슨 신데렐라 된 것 같지?
어. 어. 어.
나도 엄마 있는데 <laughs> 나도 집에 가족 있는데 우리 엄마 나 채소 고등어라도 싸주는데 그래서 틱 눈물 흘리고 이런 그게 있었는데 그게 반복되면서 사실은 이젠 그런 감각이 아예 없어요.
아.
혼자 있을 때 확 무섭거나 확 눈물이 나거나 하진 않아.
음.
그리고 그게 초라하다는 생각도 들지 않아.
음. 음.
사회 풍조가 그렇게 된 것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지금 괜찮다고 해도 어느 순간 집에 있을 때 너무 막막하게 외로울 때가 있거든요.
네.
그거를 삶이라고 받아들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떤 면에선.
어, 진짜? 그거 좀 슬픈데? 음.
어떤 책의 서문에 있었던 건데 삶이 허무하다는 거를 받아들이는 것도 관용이라고. 어, 허망함을 허망함으로 받아들이는 관용?
음.
그런 느낌이에요.
또 생각해봤는데 아까 제가 장난감을 샀다 그랬잖아요. 나를 위한. 또 장난감 중에 하나가 고프로였어요. 고프로가 단순히 장난감이라기보다는 저한테는 기록의 용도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그때 혼자 막 돌아다녔거든요. 혼자 막 바닷가 가고 저기 가고 여기저기 가고 막 가는데 뭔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아...
나만 있다는 게, 그러니까 나 혼자 이걸 보고 있다는 게 막 계속 저는 그러니까 누구랑 교감하고 싶고 공감하고 싶고, 와 이게 너무 멋있지 않아? 너무 맛있잖아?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 내 옆에 그럴 사람이 없으니까 저는 그때 그 고프로로 기록을 하기 시작한 거지.
목격자를 만드는 거지.
목격자를 만드는 거야. 목격자가 없으니까 카메라는 눈이 달렸잖아. <laughs> 야, 너가 내가 여기 있었다는 걸 너가 기록해줘. 어쩌면 그게 기록의 과정이었지 않을까, 저한테는. 사진과 영상이.
이 감각이 너무 솔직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혼자인 거 괜찮아. 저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안 괜찮거든요.
아, 안 괜찮아.
<laughs> 근데 뉴스레터로 받아본 산문 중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laughs> 음.
우리는 가끔 삶에서 어떤 일들이 있을 때 목격자를 필요로 한다고. 또 다른 책에선 이런 말이 있었어요. 혼자 하면 기억인데 둘이 같이 하면 추억이라고. 근데 모든 게 기억으로만 남을 때 이 말을 더 이상 삼키고 싶지가 않은 때가 온다고.
오. 음. 네.
그래서 혼자 사는 게 약간 제약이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빨리 인정한 거지.
네.
전 아직도 인정 안 했고. <laughs>
<laughs> 혼자만의 있어야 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네, 혼자 있을 때도 네, 장난감이 있다든가 나의 취미 생활이 있다든가.
갖고 놀 장난감이 있다든가 아니면 대화 상대로 책이 있다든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다든가.
네, 맞아요.
혼자 이것저것 해본 사람이 얘기 나눠보면 진짜 재밌거든.
음. 말할 게 많거든.
어.
네.
그래서 저도 막 사람들 만날 때마다 제가 이번에는 티씨아이를 한번 팠는데요. 그래서 <laughs> 나의 막 기질검사 얘기를 하고 아, 저의 지금의 화두는 사피엔스인데요.
음,
막 이러고 약간 나만의 화두가 항상 있어.
음,
그러면 재밌잖아요. 혼자만의 연구거리가 있는 사람이랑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매력적인 사람이 돼. 고독을 정말 잘 즐기고 성숙하게 보내는 사람은. 그러니까 고독이 엄청 가능성이 많은 시간이어서 되게 사람을 피폐하게 망치거나 파괴할 수도 있고 되게 사람을 발전시킬 수도 있단 말이지.
음, 음,
그 시간을 어떻게 꾸려나가는가? 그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삶에서 고독이 없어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음. 음, 요즘 드는 생각은 뭐냐면 최근에 혼자 있을 시간이 많아져가지고 그 혼자 있을 때 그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상해진다고.
어, 이상해져.
왜 이상해지는지 알아요? 혼자 있으면은 자극을 찾게 되더라고.
그쵸.
왜냐면 사람이랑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로도 이미 약간 자극이야. 그래서 뭐라도 나에게 자극적인 걸 찾게 돼요. 자극적인 음식을 먹게 된다든가 자극적인 컨텐츠를 보게 된다든가. 그 제가 요즘 하는 게 뭐냐면 그 도파민 디톡스. 나를 즐겁게 하는 것들을 차단하는 거예요. 일부러. 밖에 있을 때는 나를 즐겁게 하는 게 되게 많아요. 아, 혼자 있을 때라도 그런 거를 해놔야지 이 수치를 다시 안정적으로 돌려놓을 수 있구나, 나를 차분하게 만들 수 있구나 해가지고 그 도파민 디톡스 치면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맞아.
그 핸드폰 금지. 이게 혼자 있을 때 보면 또 우울해진단 말이에요. 나는 방구석에서 혼자 있는데 아 얘네들이 이렇게 좋은 곳 가고 대낮에 나는 여기 방구석에 있다 이런 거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예 그것도 다 차단하고 음식도 안 먹는 게 좋고 물만 마시고 그리고 음악도 들으면 안 되고 책도 보면 안 돼요. 그럼 뭐 하냐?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내 몸에 집중하고 내 감각에 집중하고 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죠.
맞아.
그런 것들을 좀 하니까 그런 자극들이 낮아지면서 그, 네.
음, 자극을 덜 찾아.
왜냐면 자극이라는 거는 계속해서 더 큰 자극을 찾게 돼서 나중에 사람이 그래서 진짜 피폐해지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면 게임에 빠지고 알코올 중독이 되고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중독이 되는 거지.
그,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도 그래서 최근에 인스타그램을 완전 보수적으로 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을 안 한다라는 게 되게 나에게 엄청 큰 해방감을 줬어. 그런 포스팅 하나하나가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재밌는 만큼 자극이었던 거고, 나의 삶을 그렇게 내세우지 않고 비밀스럽게 하니까 내가 그걸 충만하게 느끼고 있는 느낌? 그거를 우리가 전시하지 않고 거기 머무는 거죠.
음, 음, 음,
인스타그램을 좀 덜 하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앤드류님이 막 음악도 안 듣고 뭐도 안 듣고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완전히 끊기보다는 좋은 것만 보기로 했어.
음.
근데 그 좋은 거가 뭐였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나 이런 거 콘텐츠도 약간 넷플릭스랑 비슷해서 좋은 거 본 다음에 그 다음 것도 좋은 거 보려고 하면 피드 보는 시간이 더 길어져. 그러니까 산책하면서 되게 좋은 오디오 들으려고 고르다 보면 엄청 길어지고 또 그 기대치만큼 좋지 않으면 실망을 하거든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대신 책을 오디오로 듣는 걸로 했어요. 항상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걸으니까 독서 진짜 많이 했어. 뭐 사피엔스도 엄청 많이 듣고, 그러니까 그런 거 한 오백 페이지 되는 거 읽기 힘들단 말이에요.
네.
걷는 거 하면서 그렇게 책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혼자 있을 때 혼자 방에만 너무 있으면 안 돼요. 좁은 집에 계속 그 안에만 머물고 있으면은 사람이 너무 우울해지거든요.
완전 우울해져. 특히 침대 안에 있는 거 진짜 위험해.
내가 혼자 있다는 게 너무 감각이 커져요.
그죠?
그럴 때는 넓은 곳으로 나가는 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자연에 가는 게 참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에 가면 내가 혼자여도 티가 안 나요.
맞아. 나의 세계를 계속 나의 방으로 한정지으면 진짜 우울해지기 쉽거든요. 적당한 우울함은 사실 작업의 영감이 되지만 그게 지나치면 나를 너무 병들게 해.
음.
그 저는 그런 것도 신경을 많이 써요. 우리가 직장 다닐 때 해를 볼 시간이 너무 없거든요. 해를 얼마나 보느냐가 또 그 사람의 건강, 행복도에 엄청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광합성을 해야 돼. 식물처럼.
어, 근데 저 이연님 했던 얘기 중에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혼자 있어도 잘 차려입는다.
어, 맞아요.
혼자 있는다고 전 되게 편하게 있거든요. 반성했잖아.
근데 저는 이제는 그 옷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더 중요시하는 건 샤워가 아닐까.
응.
본질적인 청결이 더 중요한 게 아닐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울할 때를 돌이켜보면 안 씻을 때가 좀 많거든요.
저, 저는 우울해도 잘 씻었는데.
아, 난 안 씻...
<laughs> 안 맞아.
여기가 건강한 거고, 전 체크리스트가 여러 개가 있는데 잘 씻었는가?
뭐 막. 네.
이상한 음식 먹었는가 아닌가? 운동을 했는가 안 했는가?
음.
잠을 제때 제대로 잤는가? 이 모든 거에서 일단 청결도 있거든요. 근데 그 되게 그 감각이 좋아. 샤워 싹 하고 머리 싹 말린 다음에 음. 내가 좋아하는 잠옷을 딱 이렇게 입으면 내가 나를 잘 기르는 것 같아요.
맞아. 그, 그 이연님은 특히나 그런 게 참 배울 점인 게 보여지는 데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 돈을 많이 쓰더라고.
오, 맞아.
<laughs> 그 좋은 샴푸, 좋은 로션, 좋은 향초, 어, 그러니까 좋은 거를 쓰더라고.
어, 맞아.
보고.
우리가 약간 가족한테 소홀하기 쉽잖아요.
네.
그런 만큼 나한테 되게 소홀하기 쉬운 것 같아서 나를 자주 타자화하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연수한테 이렇게 해줘야지.
네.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지.
어쨌든 그 오늘의 결론은 나를 위하는 시간을 꼭 갖자.
음. 나와 혼자 있어도 어, 나에게 잘해주는 연습을 해보자.
예. 예, 나에게 잘해주는 연습을 해야지 혼자 있어도 우울해지지 않고.
제가 그러거든요, 영상에서. 매력은 고독할 때 그 사람이 무엇을 했는가.
아,
그렇잖아요. 앤드류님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이런 책을 읽었구나, 이런 디자인했구나, 이런 마켓에 가봤구나, 이런 풍경을 봤구나. 다 앤드류가 된 거잖아.
네. 네네.
그래서 혼자 있을 때 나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멋진 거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하, 혼자 미국 잘 갔다 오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오지 마세요.
안 가, 안 가, 안 가. <laughs> 책 나와서 못 가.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